요린이도 실패 없는 집밥꿀템. 오늘은 TBK 만능 장아찌 간장 소스로 간편하게 장아찌 삼 종을 만들어 볼게요. 이 소스는 장아찌뿐만 아니라 간장국수나 샐러드 드레싱에도 딱이에요. 끓이지 않아도 감칠맛이 폭발하거든요. 표고 추출 농축액이 들어있어서 달콤하고 짭조름하면서도 은은한 감칠맛이 진짜 좋아요. 저는 쿠팡에서 구매했어요. 그럼 만능 장아찌 간장 소스로 성공하는 간단 레시피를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패키지에 이렇게 큐알코드가 있어요. 자, 이렇게 큐알코드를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은 다양한 레시피가 나와요. 방울토마토 장아찌부터 연근 장아찌, 그리고 샐러리 장아찌, 고추 장아찌, 그리고 마늘종 장아찌, 깻잎 장아찌, 무장아찌, 양파 장아찌, 오징어 장아찌 등 다양한 레시피가 나오고요. 저는 오늘 오이 장아찌를 할 예정이라 만들기 전에 간단히 레시피를 볼게요. 레시피 보기를 누르면 재료랑 만드는 방법이 상세하게 나와 있어요. 그럼 이 레시피를 활용해서 직접 오이장아찌 만들어 볼게요. 먼저 만들어 볼 메뉴는 오이장아찌고요. 재료는 오이 다섯 컵이랑 만능 장아찌 소스만 있으면 됩니다. 만드는 방법은 먼저 오이를 세척 후 물기를 제거했고요. 물기를 제거한 오이를 약 두께 일 점 오 센티미터 크기로 썰었어요. 그 다음에 밀폐 용기에 오이를 담고 오이가 잠길 때까지 만능 장아찌 소스를 부어 완성하면 됩니다. 큐알 레시피 영상으로 누구나 편리하고 간편하게 사먹는 맛을 따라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그리고 장아찌 간장을 만들 때 간장을 끓이고 식히는 과정이 번거로운데 그런 과정 없이 붓기만 하면 되니까 굉장히 편리합니다. 오이장아찌 완성! 완성된 장아찌 윗면을 숟가락으로 눌러주면 됩니다. 용기에 맞게 만능 장아찌 소스를 조절하여 넣어주시면 되고요. 하루 상온 숙성 후 냉장 보관하면 됩니다. 그러면 상온 숙성해 볼게요. 오이장아찌를 완성했고요. 이번에는 깻잎장아찌랑 양파 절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마찬가지로 그냥 만능 장아찌 간장 소스를 부어주면 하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만능 장아찌 간장 소스를 활용해가지고 오이장아찌, 깻잎장아찌, 양파 절임을 완성했습니다.
이 소스만 있으면은 손쉽게 만들 수 있어서 정말 활용도 만점인 그런 제품이고요. 여러분들도 이런 장아찌류를 좋아하시거나 아니면 집에서 양파 절임을 자주 해드시는 분들이 있다면 꼭 구매하셔서 쉽게 만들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